자유한국당은 특검 도입까지 거론하며 문재인 대통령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각종 정치 현안으로 경색된 정국은 더욱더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김주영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사죄하라!
청와대 앞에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국당은 집권 여당이 사실상 재판 결과에 불복하고 법원을 압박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은 드루킹 일당의 댓글 조작을 알았는지 직접 답해야 하고, 과거 검경의 부실 수사와 드루킹 측의 일본 센다이 총영사 제안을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의 관여 여부에 대해 검찰 수사가 불가피하다고 압박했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이 특검 수사 대상에서조차 제외되었습니다. 선관위 수사 의뢰를 무혐의 처리한 검찰, 봐주기 부실 수사를 넘어서 수사를 방해한 서울경찰청장, 누가 이들을 움직였습니까?
지난 대선 당시 댓글과 관련한 앙금이 있는 바른미래당 역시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한 범죄라며 김 지사의 지사직 사퇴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을 향해서는 이번 판결을 정치 쟁점화하고 있다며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삼권 분립과 사법부 독립을 저해하는 심각한 행위입니다. 지금 민주당의 태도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추종하는 일부 세력이 헌법재판소와 탄핵 판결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당의 불참으로 1월 임시국회가 사실상 빈손으로 끝난 데 이어 그렇지 않아도 한국당의 보이콧 선언으로 불투명했던 2월 국회 역시 수렁으로 빨려 들어가는 형국입니다. 특히 야권이 김 지사 이슈를 설 연휴 밥상머리 민심 위에 올리기 위해 대여 총공세에 나서면서 당분간 정국은 냉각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주영입니다.